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세이코인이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좀 빠르게 브리핑 드릴게요. 일단 우선적으로 세이코인을 저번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이 내용이 저번 주 주봉 캔들에서 아래꼬리 길게 좀 밀렸다가 지지받고 말아 올린 구간, 요 구간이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네, 월봉상 이 오일선과도 좀 맞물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근본이 없는 자리에서 잠깐 이렇게 반등이 띡 하고 나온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자, 그래서 이런 고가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 여기 자리가 일 차적으로 물타기 하기가 좀 나쁘지 않은 위치, 괜찮은 위치라고 좀 짚어드렸습니다. 자, 실제로 이제 지지받고 약 육 퍼센트가량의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. 자, 가장 베스트적인 시나리오가 이제 캔들 종가 마감을 최소 삼팔이 구간 이 위에서 좀 지지받고 이제 말아 올려주면서 마감을 쳐줬을 때가 이제 음전에서 양전으로 전환하는 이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었을 텐데, 아쉽게도 그렇게 많이 말아 올리진 못했죠. 먼저 주봉 마감을 굉장히 bearish하게 마감을 해주면서 여전히 삼팔이 구간 이 밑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저번주 주봉 마감을 쳐주게 될 시 이 bearish한 흐름을 이어받아서 추가적으로 조금은 더 밀릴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점은 이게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, 핵심은 결국에 어디까지 아래꼬리 작업이 들어오냐, 이것만 좀 파악하시면 돼요. 결국에 세이도 이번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임펄스 형성과 함께 새로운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다뤄드린 단기 지지 라인들을 순차적으로 이제 월봉상 오일선 구백구십 원 부근 이미 터치를 하고 말아 올려주고 있고, 그 다음 지지 구간이 이제 피보나치 영 점 오 구간과 그리고 주봉상 이십일선이 겹치는 자리인 구백 원 부근인데, 네, 지금 alt들을 굉장히 끌면서 좀 개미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지만, 그래도 좀 홀더분들께 좀 현재 좀 손실 중이어도 절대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손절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자, 물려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관심 종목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텔레그램방에 계속해서 좀 모니터링하면서 브리핑 드릴 거고, 그리고 차트풀이도 좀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좀 영상보다 더 자세하게 좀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클릭 한 번으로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